주, 주일 새벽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벽을 깨워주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건강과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네, 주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찬송가 사백육 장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백육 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보급 복팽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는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파. 사 절 다시 하겠습니다. 능치 못한 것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일 새벽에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한날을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전국에서 드려지는, 전 세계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주님 임재하시고 좌정하셔사 주가 왕되심을 선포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낌없이 자신을 내어주심과 우리의 모든 것을 올려드리는 귀한 복된 한날 되도록 이날을 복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정말 목마름으로 간절함으로 또 어렵게 예배에 나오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주의 능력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성령님 마음껏 역사하여 주셔서 찬양하는 중에, 기도하는 중에, 말씀을 듣는 중에, 그리고 예배의 모든 순서를 통해 하나님의 붙들어 주심과 만져주심, 하나님께서 거듭나게 하심, 그리고 회개케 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경험하는 복된 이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각 부서의 모든 수련회를 잘 마치게 하셨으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시간 시간마다 주님을 기대하면서 더욱 무릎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든 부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하셨음을 날마다 고백하며 기대하는 우리 모든 우리 기쁨의 동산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담임 목사님과 우리 모든 각 부서에서 말씀이 선포되는 모든 현장에서 주님 성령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충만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셔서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의 말씀, 그 은혜를 힘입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을로 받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역대상 이십이 장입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대로 읽겠습니다. 다윗이 명령하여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다윗이 또 문짝 못과 거멀 못에 쓸 철을 많이 준비하고 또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은 놋을 준비하고 다윗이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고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할 성전은 극히 웅장하여 만국의 명성과 영광이 있게 하여 할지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그것을 위하여 준비하리라 하고 다윗이 죽기 전에 많이 준비하였더라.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으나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이제 내 아들아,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며 네가 형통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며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내가 만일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든 규례와 법도를 삼가 행하면 형통하리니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각자의 사명이 다릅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사명자는 제가 이렇게 결론을 내려봤을 때 이렇게 아, 사명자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한번 정의를 내려본다면 자기가 누구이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아는 사람이 사명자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윗은 비록 성전을 건축할 수는 없었지만 그 마음에 성전을 건축할 그 소원이 있었고, 그리고 자신의 때에 그것이 허락되지 않음을 알고 그 다음 왕인 자신의 아들 솔로몬 때에 그 성전이 건축되기를 바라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면서 성전 건축에 필요한 모든 자재들을 다 준비해 놓습니다. 가나안 족속 중에서 그 석수를 뽑았는데 역대하 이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 시대에 석수가 십오만 명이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백향목을 수입하여 많이 준비하였다라고 또 이렇게 말합니다. 백향목이라는 것은 내구성이 강하여 최고의 건축 자재로 사용되는데요. 오늘날로 말하면 미리 많이 수입을 해놓은 것입니다. 다윗의 평생에 소원이 있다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이 이렇게 들리는데 하나님께 허락받지 못한 것이죠. 그런데요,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서운해하는 것이 아니라 나 때는 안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솔로몬 때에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건축하실 것을 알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함에 어려움이 없도록 오히려 모든 자재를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아직 능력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오 절에 다윗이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한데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할 성전은 극히 웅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아직 어리다 이런 생각이 들었기에 다윗이 자신의 때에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준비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교회고요. 다음 세대를 환대하는 행복한 공동체라고 얘기를 한다면 정말 우리가 힘을 다하여 다음 세대에게 그 신앙을 물려주기 위하여 내 때에 할 수 있는 최선을 이렇게 다 해야 하는 것이겠죠. 이런 일들이 참 많습니다. 누군가는 심었고 누군가는 거두는 것입니다. 심은 사람이 있기에 어느 때에 그게 자라서 거두는 건데요. 사람들은 거두는 타이밍에 있는 사람을 박수합니다. 그가 참 잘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심은 사람은 온데간데 없는 것이죠. 다윗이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해놓는데요. 그럼 다윗의 입장에서는 솔로몬 때에 성전이 다 완공되니 서운할까요? 그렇지 않은 것이죠. 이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심은 사람은 잊혀지더라도, 그리고 거두는 사람이 박수를 받더라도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심는 이가 있고 물 주는 이가 있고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이렇게 믿고 그 모든 상황에서 오히려 내 때에 할 수 있는 지극히 작은 일에도 충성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일을 감당을 하는 것이죠. 건축에 필요한 백향목을 들여왔고요. 돌을 다듬게 했고요. 쇠도 놋도 많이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자재들로 솔로몬이 정말 웅장한 그런 어떤 만국의 명성과 영광이 있는 그런 어떤 성전을 짓기를 소망을 하는 것이죠. 내 때보다 다음 세대에 더 건강하게 신앙생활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을 향한 그 중심이 바로 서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기도하며 준비하는 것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구 절에 말씀 보면 하나님이 이 다윗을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용사로 세우셨다면 솔로몬은 그 승리를 바탕으로 번영과 평화를 이루는 왕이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각자의 사명은 다릅니다. 다윗은 전쟁을 많이 했어야 할 왕이었고요. 솔로몬은 그 승리를 다 이룬 것을 평화와 번영을 맛보는, 누리는 어떤 그런 왕이면서요. 또 다른 해야 할 일이 왕권을 견고히 세우고 잘 다스리는 일을 했어야 하는 것이겠죠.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일은 한 사람만으로 될 수 없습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 해봤습니다. 만약에 우리 기쁨의 동산교회에 우리 성도님들이 나와 많이 다른 사람들 있잖아요. 나 같은 사람만 한 팔백 명 있다 생각해보면 어떻게 될까, 우리 교회가.
<laughs> 우리 중에 나, 나 같은 사람 한 팔백 명만 우리 기쁨의동산교회 다 모여 있다라고 하면 갈등이 없을까요? 내가 내 모습을 잘 모르잖아요. 누군가는 은사가 다 다른 것 아니겠습니까? 목회를 혼자 할 수 있습니까? 공동체를 혼자 세워갈 수 있습니까? 누군가는 전도의 은사가 있는 것이고, 누군가는 찬양의 은사가 있는 것이고, 누군가는 기도의 은사가 있는 것이고, 누군가는 관계를 잘 권면하는 일에 은사가 있는 것이고, 전도를 해서 사람을 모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사람을 잘 훈련해서 훈련하고 양육하는 사람이 있는가 보고, 또 누군가는 지치고 낙심한 영혼을 잘 권면하고 세우는 어떤 그런 사람도 있게 많은 것이죠. 있게 마련인 것이죠. 각자의 사명이 다르고 은사와 재능을, 그에 따른 은사와 재능이 다 다르기에 합력함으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 가는 것이죠. 항상 그 얘기할 때 화음을 얘기하는데요. 찬양대가 소프라노만 있거나 한 파트만 있으면 굉장히 단, 단조롭습니다. 그러나 어우러질 때 화음이 각자의 목소리를 다 내고 있지만 그 지휘자의 손끝 아래서 아름답게 어우러질 때 소리를 내야 할 때 내고 또 멈추라 할 때 멈추고, 이렇게 그런 부분에서 아름답게 어우러질 때 그 화음이 참 듣기 좋은 것이죠. 풍성하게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내가 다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내가 하는 일은 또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요. 저 사람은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가 하는 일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책임지지도 않고 책임질 수도 없는 말들을 하고 있을 때도 있습니다. 이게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인가? 그렇지 않죠. 누군가는 또 이런 표현도 합니다. 발을 들여놓으면 안 되니 멀리서 관망해야 된다. 한번 발을 들여놓으면 빠져나갈 수가 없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자기가 누구이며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잘 알고 오히려 그 일에 감사함으로 겸손함으로 그 일을 할 수 있으므로 잘 준비하는 것, 최선을 다하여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 이게 충성된, 착하고 충성된 사명자 아니겠습니까? 각자의 사명은 다 다릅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자가 복이 있는 것이죠. 다윗은 지금 이 모습을 보니까요, 감사하고 있습니다. 비록 자신의 때에 그렇게 마음에 소원하였던 성전을 지을 수도 없고 완공할 수도 없지만 여전히 하나님께 성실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건축한 다윗보다 다윗이 그렇게 소원하였으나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았을 때 오히려 허락되지 않은 것들, 오히려 그 허락되지 않은 상황에도 내 다음 왕인 솔로몬 때에 이것이 정말 자신의 때보다 더 잘 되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모든 것들을 다 자신의 때에 최선을 다하여 준비하고 있는 이 모습이 이 다윗이 더 아름답게 보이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 있는 것이죠. 자신은 전쟁에서 사람을 많이 죽였습니다. 성전을 건축할 자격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평화의 왕이 될 것이기에 하나님을 위해 잘 준비된 것으로 성전을 잘 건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갈 것을 당부합니다. 험악한 세월을 살았던 그 다윗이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준비하였고 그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유언을 합니다. 그게 왕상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십삼 절 한 절로 압축해서 요약되어 있습니다. 그때에 내가 만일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든 규례와 법도를 삼가 행하면 형통하리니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지어다. 열왕기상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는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내가 그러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너를 형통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을 성전을 건축하고 또 그 이후에 이스라엘을 잘 통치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들려주는 것이죠. 첫 번째, 분별하라. 하나님의 말씀에서 치우치지 않도록 분별하라 라는 거고요. 또 강하고 담대하라. 힘써 대장부가 되라라는 것은 올바른 태도를 갖추어라. 용기 그리고 담대하게 그 말씀을 지키는데 힘써 대장부가 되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기 마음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리기를 바라는 그 다윗의 자신의 모든 그 삶의 그 경험을 통해서, 자신의 시행착오를 통해서 또는 실패를 통해서도 범죄를 통해서도 깨달은 자신의 엑기스와 같은 그 유언을 사랑하는 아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우리 기쁨의동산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 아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한 것이 아니라 그 일에 내 온 마음을 다 드려야 합니다. 다윗의 모습은 저는 아름답게만 느껴집니다. 허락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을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준비해주고 자신이 한평생에 깨달은 은혜에 대해서 솔로몬에게 유언해주고 있는 그 모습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기쁨의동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에 방해가 되는 것들은 다 제거하여 버리시고 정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우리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뤄가는 데에 온 마음을 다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일에 예배가 이루어집니다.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큰 은혜와 능력과 확신으로 역사하시기를 우리 기도해 주시고요. 또 이 새벽에 급하게 또 기도 부탁하신 분들 있을 건데요. 생각나시는 대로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주님 임재하시고 주님